오늘은 불금 밤새서 배그하는 날. 제가 총을 못 먹고 기절을 당해요. 기절당해서 와, 재민이 샷 봐. 지금 발소리 느끼고 와, 야 피바 재민이 야! 두 명 순간 스카 먹고 두 명 컷. 조끼 먹고 애들 없는 데로 돌아서 나 살리러 왔는데 방향이 내가 이때 막 소리 질렀어. 야, 아파트에 있으면 어떡해. 근데 아파트에 없고 애들이 나중에 알고 보니까 5층 일자 라인이랑 5층이랑 카지노에서 내렸더라고. 이렇게 지금 카지노 2명, 5층에 한 놈. 자, 그리고 지금 재민이가 눈을 봤어. 앞에 전면에 있는 새끼를. 그래서 내가 처음에 섬광 하나를 갔는데 잘못 갔는지 까는지 제대로 들어갔는지 모르겠는데 모르겠고 일단은 연막을 까는데 재민이가 너무 오버해서 붙는 거야. 여기서 섬광 지대로 들어갔다. 계단 밑으로. 섬광 이거 무조건 맞은 건데 재민이가 딱 붙어서 한 손을 비비면서 총 아무데나 갈겨버리는 놈을 잡아버리는 재민이. 나는 뒤에 늦게 와서 뭔 일이 까니? 하면서 쫓아와. 굴대치고 여기서 뭐 그냥 볼 거 없어. 페카도 끝났고 정리 우리가 끝냈고, 아 이게 끝난 게 아니구나. 페카도에 하도 애새끼들이 안 나타나서 5층쯤에 있겠거니 하고 왔는데 아니라 다를까 5층쯤에 있는 것 같다고 빨리 오라가라고 뒤에 옆에서 재민이 갈궜지. 근데 잠수가 있었는지 그냥 딴 데 보고 있는 거 꽁킬. 그리고 페카도를 정리하고 차를 타고 쭉 가는데 여기 11번 팀이 딱 대기하고 있네. 재민이 막 시점 봐라, 카메라 시점. 근데 얻어 걸렸어. 뽀록! 견착 뽀록. 씨발 핵이야. 그리고 또 앞에 막 뛰어줘. 감자 들고. 와, 나 감자에 피하고 이때 내가 물어봐. 야, 뭐 감자 뭐냐 하니까 재민이는 그냥 모른대. 그냥 쏜 거야. 감자 던지는지도 모르고. 일단 난 파밍해. 이때 나는 풀 세트을 맞추지. 풀 세트을 맞추고 베린 TT 시점에서 봤을 때 이제 차를 타고 이제 갈라고 했어. 왜냐면 자기장이 이제 줄어들, 위에 줄어들거든. 근데 재민이를 존나 쏴, 종만이가. 근데 나는 레이저 샷으로 40번 새끼를 그냥 녹여버리지. 재민이 놀랬다고 하는데 나는 웃으면서 이제 앞을 혹시나 또 다른 정보가 있을까봐 가 아니라 파밍 중. 파밍 중이지, 완전히. 나 파밍 중이야. 재민이 차 타라고 지시했어, 이때 파밍하면서. 왜냐면 나한테 어그로 끌리지 않고 재민이한테 어그로 끌리게 하기 위해서 파밍을 했기 때문에. 상황을 보니까 우리가 자기장이 굉장히 좋더라고. 거의 치킨 각이었어. 이때 나 확신했어. 치킨 각이다. 그리고 차 한 대를 더 운영하면 되겠다 싶었어. 왜냐면 오른쪽 밑에 차가 또 보였거든. 일단 쓱 봤지. 재민이한테 그냥 차 파킹해놓고 한번 좀 보자고. 인이니까. 딱 보니까 50번 팀이 저기 3층 건물에 있는 거야. 재민이한테 브리핑을 했어. 50번에 저기 3층 건물에 종만이들이 있다. 그리고 우리 쪽에는 지금 보는 방향에 딱딱거리, 즉 자기장 인하기 바쁜 애들. 그래서 이때 판단을 했어. 야, 빨리 차 타고 좋은 자리를 잡아버리자. 그래서 재민이 트럭을 타고 나도 트럭을 타고 이제 앞으로 봤을 때 3층 건물에 있는 놈을 쏠 수 있는 각으로 가고 우리 자기장 딱 가운데를 잡은 거야. 재민이랑 볼까 뭐하나? 이 새끼는 운전 시점이 왜 이래 도대체. 시점 존나 이상해 하여튼 병신. 내가 딱 봤는데 재민이 차를 잘 세워놨어. 나도 당연히 차를 잘 세워놓고 3인칭으로 보고 있다가 일어나서 대가리를 쏠 수 있게. 그렇지. 엎드려 버리네. 나도 엎드리고. 이 새끼 이제 대가리 안 내미네. 혹시나 존버 있을까봐 뒤에서 붙는 애 있을까봐 이제 보자고 했어. 앞에는 보지 말고. 왜냐면 치킨 각이기 때문에. 우리 뒤에 미친놈들이 저기서 이제 구석탱이에서 막 돌아서 올까봐. 근데 다행히 지금 미니맵을 봐도 그런 친구는 없어. 지금 다 여기 15번, 여기 3층 건물 한 새끼, 4번 팀 혼자 살아남았고, 우리 지금 치킨 각 이미 자기장 원이야. 그 상황에서 이제 얘네가 50번 팀 3층 건물이 자기장 줄어들지도 않는데 일단 냅다 때 자석 같은 에임으로 베린 TT 한 명 기절시키고 이렇게 반피. 아이고 감자 잘못 던지고 거의 개피. 죽은 거나 다름없어. 감자를 던질까 했는데 좀 멀어서 일단 붙었지. 재민이 벌써 6kill. 와, 재민이 견착으로 그냥 한 거의 5kill 했어. 줌으로 한 건 1kill. 재민이가 이때 잘 보지. 재민이가 잘 봤어 이때. 빠지는 거를. 여기 앞에 소리를 들었지. 50번 있구나. 견착! 견착 핵이야 이거 완전 핵! 핵샷. 이게 말이 되냐고 씨발 견착으로. 야 이거 치킨 각이다. 한 명 남았다. 우리 두 팀에 3생존이면 한 명 남은 거잖아. 자, 베린 TT 시점으로 봅시다. 이 새끼는 분명 기둥 근처에 있구나 느꼈어. 근데 혹시나 자기장 끝에 엎드려 있을까봐 나는 이 치코리타를 싫어해서 치코리타 하나를 보낸 거야. 근데 저기서 감자가 저쪽에 날라온 걸 알았어. 기둥에 있는 걸 이제 눈치 깐 거지. 기둥 쪽에서 감자가 날라왔으니까. 그래서 이제 나는 다른 데로 가는 거고 재민이가 쏘긴 해. 근데 재민이를 볼 때 재민이 샷이 개 같은 게 쏠 수 있는 각이 존나 많아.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이거. 이때도 그렇고 재민이가 마무리한 게 아니라 내가 마무리했는데 원래 그 전에 재민이가 마무리할 수 있었어. 내가 사슬 승부를 보지. 뭐 이렇게 치킨을 먹었네. 재민이 치킨 잘했구만. 견착 핵이었어.